자, 이제 3강 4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자. While we usually think negatively of deviance, it actually can prove functional in a society. 자, 여기 이제 while하고 접속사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While이라는 것은 선생님이 여러 번 이야기했다시피 어떤 두 사건이 동시에 서 있는 모양을 보여주는 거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 양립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두 사건이 뭔가 같은 범주에 있는 사건이면 뭐 뭐 하면서 동시에 이렇게 해석이 되고 뭐 서로 다른 범주에 반대되는 이야기를 할 때는 반면에 이렇게 해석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우리는 보통 생각한다인데 negatively 하니까 부정적으로 생각한다죠. 그렇죠? Think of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네. 뭐뭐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한다죠. 그렇죠? Deviance 일탈인데 이게 deviate, deviate라는 동사가 있어요. 이게 동사로서 deviate 뭐냐면 어디 어디에서 벗어나다라는 의미로 deviate라는 걸 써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정해진 것에서 벗어난다라는 벗어나는 것, 이걸 이제 우리가 deviance, 일탈, 일탈 행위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람들은 보통 일탈 행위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한다 하는데 while 하는데 일단 이 한 사건이 있고요. It actually 근데 그것은 실제로 증명될 수 있다. 이게 형용사 나왔잖아요. 뒤에 functional 하니까 이거는 이식 판명 동사다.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뭐뭐라고 증명할 수 있다. 이 functional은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게 기능적인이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는 거거든. 기능적인, 기능상의라는 뜻으로 이제 사용을 하는 건데 이게 이제 다른 뜻으로서 기능하고 있는, 활동하고 있는, 기능하고 있는, 뭔가 기능이 죽지 않은 의 뜻으로 사용되기도 한단 말이야, 이게. 그래서 여기서는 functional이 맥락상 기능하고 있는 이란 뜻으로 봐야 됩니다. 됐지? It은 앞에 주어 it은 요거 일탈 행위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 나쁘게 생각하지만 그 일탈 행위는 실제로 증명, 판명될 수 있다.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기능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 사회에서. 그 쓸모가 없는 건 아니다. 뭔가 기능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됐어요? Any hostility toward deviant, 이게 일탈자들이죠. ant 하게 되면 사람이야. 일탈자들은 일탈자들을 향한이네요. 여기 전치사 이렇게 써서 일탈자들을 향한, 일탈하는 사람들이잖아. 일탈하는 사람들을 향한 hostility, 적대감이죠. 적대감. 적대감은 promotes, 자, 증가시킨다, 올린다, 홍보하다 이 말이죠. 예, 촉진한다.
무엇을요? Behavioral conformity. 자, 여기는 행동의 이 말이죠. 이렇게 꾸미겠죠. 행동에, 자, conformity인데 conform이 뭐냐면 con이 이게 together with의 뜻이에요. form은 형태죠. 형태를 함께 한다. 무슨 말이죠? 순응하다, 따르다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순응, 순응성 이런 뜻이 되겠죠. conformity가. 이 어떤 행동상의 순응, 사람들이 행동을 원하는 대로 잘 따라가는 것 이렇게 되겠죠. 순응성, 행동의 순응성을 올리게 된다. 자, 이제 이런 내용들을 잘 봐야 되죠. 적대감이 일탈하는 사람들에 대한 미움이 순응성을, 그 일탈하는 사람이 아닌 일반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뭐에? 사회적 기대죠. 사회적 기대. 사회가 이렇게 이렇게 할, 뭐, 사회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기를 바란다라는 기대에 잘 맞추는 그런 성향들을 올린다라는 거지. 그치? 고딩이 담배 피면 안 되잖아요. 그쵸? 사회가 고딩들이 담배 피기를 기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사회는 고딩이 담배를 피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기를 바라는데, 근데 보통의 학생들이 공부 안 하고 담배 열심히 쉬는 시간마다 담배 피러 뛰어가는 그 아이들을 보면서 그 아이들 이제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아니 그런 생각조차 없겠지만 보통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미워하는 마음들이 오히려 다른 아이들, 그 담배 피러 가는 아이들이 아닌 비흡연 아이들이 더욱더 사회의 기대에 맞춰서 비흡연하도록 하는 그 마음을 강화시켜 준다는 거야. 그런 뜻이에요. 이거 이해하면 이 글은 다 이해한 거야. 계속 봅시다. 뒤에 나오네요. It strengthens. 자, 그것은 강화시켜 준다. 이렇게 이 그것도 역시 이제 맥락상 앞 문장의 내용이거나 혹은 그 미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강화한다. Group identity, 그룹의 정체성을 강화시켜 준다. 그룹의 정체성, 어떤 집단의 정체성을 강화시켜 준다. By 수단이죠. 뭐에 의해서? Separating 분리함으로써 non-conforming from 자 well-behaved members centering on a agreement on the norms. 자, 요렇게 끊겨야 되겠네요. 끊기면 자, 그 집단의 정체성, 우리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정체성을 강화시켜주는 수단이 뭐냐 하면 분리하는 거야. 뭐를 분리하느냐? Non-conforming. 그러니까 여기서 the가 붙었잖아. The가 붙었고 뒤에 non-conforming. 이게 conform이 순응하다죠. 순응하지 않는 the 붙었으니까 명사겠죠. 순응하지 않는 자들이야. 비순응자들. 비순응자들이 되겠죠.
비순응자들을 덜어내는 거야. 어디서? Well behaved. 잘 행동하는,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멤버들에게서 얘들을 뭔가 이렇게 안 따른 애들을 분리함으로써 사회 정체성을 높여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네는 우리하고 섞일 수 없어. 우리는 순응하지 않는 너희들과는 달라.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centering on, 이게 focus on이라 똑같은 뜻이야. center on이. Centering on an agreement on the norm. 자, 여기서는요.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 주어가 있죠. 그 다음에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목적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by부터 members까지를 통째로 부사구다. 이렇게 본다면, 그죠? 부사구라고 본다면, 이 centering은요, 유사보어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By에다가 이 centering을 붙여도 되겠지만 이 사이에 적어도 콤마 내지는 뭐가 있어야 돼요? 접속사 하나 있어야 되죠. 그렇죠? 병렬로 연결을 하려면. 근데 이렇게 붙인 거는 유사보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됐니? 유사보어 뭔지 선생님 설명했잖아요. 앞 강의에서. 그렇죠? 집중하면서 이렇게 되겠죠. 집중하면서, 집중하는 상태로 무엇에 동의, 무엇에 대한 동의가 되겠니? Norm은 이게 정상적인 규칙이죠. 우리 normal 할 때 그 norm이야. 규칙. 규칙에 대한 동의에 집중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거를 이제 번역을 해볼게요. 전체 내용이 뭐냐면 이 centering on 한 상태로 it이 strengthen 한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여기서부터 번역을 해볼게. 규칙들에 대한 사회 구성원들의 동의에 집중하면서 그러한 어떤 적대감이라는 것은 그룹의 정체성을 높여준다. 비순응자들을 행위가 행실이 똑바른 사람들로부터 분리하는 방법으로. 됐니? 이해되니? 오케이. 아, 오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내가. 아무도 웃지 않네요. 상당히 민망하네. <laughs> 이럴 땐 좀 웃어라. 웃어줘야지 선생님이, 똥이 안 되지. 자, 웃어줘야지 개그가 되는데 아무도 안 웃으면요, 정말로 비참한 자뻑이 되는 거야. 아. We may be familiar with. 자, be familiar with니까 이거는 친숙하다죠. 그죠? 친숙한이니까. 우리는 친숙할지도 모릅니다. The phrase, 이거 문구나 구를 이야기하잖아요. 예, 문구에 The exception makes the rule. 자, exception, 예외죠, 예외. 예외가 법칙을 만든다. 예외가 법칙을 만든다라는 문구에 우리는 익숙할지도 모른다. 아무도 안 익숙한데, 그렇죠? 쌤도 처음 보는 건데. 뭐 양화가 악화를 구축한다는 뭐 그런 얘기들하고 통할 수 있겠지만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
자, 여기 이제 말하자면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위에서 나온 내용을 보면 exception이라는 것들이 비순응자들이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the rule이라는 게 그 순응자들이 지키는 규칙이 되겠죠. 그러니까 비순응자들을, exception들을 뭔가 이렇게 구별, 뚜렷하게 너희들은 exception이야 라고 이야기함으로써 이 순응자들이 지켜야 될 그런 규칙들을 더 strengthen, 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의미인 거죠. 위에 이야기를 그대로 옮겨놓은 이야기예요. 이해되지? 예, 이해될 거야. Deviance, 일탈이라는 것은 보여준다, 우리에게. 자, 이게 사형식이네요. 이게 간접 목적어고 뒤에 이제 직접 목적어가 이제 뒤에 쭉 나오겠다. 그렇죠? 뭘 보여주냐면 boundary, 자, 경계를 보여주고 라인을 보여줍니다. That must not be crossed. 이때 that은 관계 대명사가 되겠네요. 뒤에 동사 그대로 쭉 따라 붙었죠. 그렇죠? 이렇게 수동으로. 그러면 이 부분이 예, 앞에 있는 boundary나 라인을 이렇게 수식해 주겠네요. 그렇죠? 이 콤마는 사실 필요 없는데 굳이 썼네요. 오케이? 이해됩니까? <clears throat> 이게 cross가 횡단하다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boundary를 횡단하고 라인을 횡단한다니까 넘다는 이야기겠죠. 경계를 넘고 그 다음에 어떤 오지마라고 그어놓은 선을 이렇게 넘는, 예. 절대 넘어져서는, 횡단되어서는 안 되는 boundary와 라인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봐요, 여러분. 이런 것들도 빵꾸 뚫릴 수 있는데요. 나중에 시험에서 위에 내용들을 쭉 훑어볼 때 실제로 뭔가 이게 규칙이야, 이게 선이야를 보여주는 것은 착한 사람들이 아니고 뭐라고요? 그 일탈자들, 일탈 행위 자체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야. 알겠니, 무슨 말인지? 왜 그러냐면 일탈하는 행위가 뭐 하는 거야? 오히려 반대로 강조하는 거지. highlighting. 자, 콤마 ing니까 여기도 역시 분사 구문이 되겠죠. 그렇죠? highlight, 더 밝게 하다. 즉 강조하다죠. 강조하다. 강조하면서 뭐뿐만 아니라 importance of the norm. 규칙의 중요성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또 뭐? But its relative permissible zone for behavior. 자, 요렇게 행위에 대한 이게 permit이, permit 이게 허용하다, 허락하다잖아요. permit이, 그쵸? 그래서 허용되는, 허용 가능한 이란 뜻이야. 허용 가능한 상대적으로 이 relative가 이렇게 꾸미겠죠. 상대적으로 허용 가능한 지역이죠. 행위 지역이죠. 상대적으로 허용 가능한 행위 지역을 강조를 해주는 거지. 뭐가? 일탈이. 자, 번역해 볼게요. 일탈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절대로 넘어져서는 안 되는 경계와 선들을 보여줍니다. 규칙의 중요성뿐만 아니라 행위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허용된 지역들을 강조하면서. 됐니? 이해됩니까? 똑같은 내용이죠. 예. 뭔가 반면교사라는 말이 생각이 나네요. 그렇죠? 어떤 잘못하는 사람을 보고 나는 저러면 안 되겠다. 반면교사, 반면선생이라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 deviants, deviant들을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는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For example, 예를 들면 if there is a rule, 자, 어떤 규칙이 있다라면 이렇게 되죠. 있다죠. 그렇죠? 어떤 규칙이 있다라면 food is not permitted in the classroom. 자, 여기는 이 규칙이라는 것도 이게 추상명사란 말이야. 내용이 없는 추상명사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 대시 이렇게 붙고 뒤에 내용이 나오잖아요. 뭐뭐라는 규칙이니까 뭐겠어요, 이게? 동격 접속사가 되겠죠. 그렇죠? 동격 접속사. 음식은 is not permitted. 허용되지 않는다. 교실에서 음식이 허용되지 않는다라는 어떤 규칙이 있다라면 어떤 사람 with the candy bar or bag of chips 이렇게 되겠네요. 이 bag은 봉지야, 봉지. 봉지. 우리말로 봉다리. 칩, 고구마, 감자 칩 같은 게 있죠? 얇게 썰인 그거. 예. 이런 봉다리와 캔디를 쫄쫄 빨면서 들어온 어떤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은 might not be admonished. admonish가 뭐냐면 <clears throat> 강하게 충고하다. 이게 동사로서 아주 강하게 충고하다 또는 뭐 경고하다, 경고하다 라는 뜻으로 쓰이거나 혹은 야단치다, 꾸짖다 라는 뜻으로도 쓰이죠. 오케이? 알겠니? 예. 뭔가 한 소리 하는 거야. 강하게 한 소리 하는 거야. 진짜 대가리 한번 깰까? 뭐 이렇게. 그래서 그런 말을 그렇게 강한 경고를 받지 않을지도 모른다. 되겠죠. 누구에 의해서? 선생님한테 강한 경고를 받지 않을지도 모른다. 이래서 이제 우리는 한 가지 알게 되는 게 있는 거야. 아, candy bar랑 감자칩은 food가 아니구나. 여기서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그 상대 개념이 뭐지? 나오겠네요. Yet 그러나 a person arriving to class, 자, 요렇게가 자, with a fast food meal 하는 부분들이 전부 이렇게 person을 꾸미고 또 그 다음에 아, 여기서는 얘가 arriving을 꾸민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교실에 도착한 사람이야. 뭘 가지고 도착했어? 패스트푸드 meal을 뭐 햄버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걸 가지고 이제 도착한 사람들인 거죠. 이걸 가지고 도착한 사람들은 패스트푸드 meal을 가지고 도착한 사람들은 경험한다. 경험한다. 아이고. 경험한다. Rebuke and ejection. Rebuke 이게 admonish하고 비슷한 뜻이에요. 이게 강하게 야단치다, 책망하다, 또는 책망 이런 뜻이야. 여기서 명사야, 명사 rebuke. Ejection, ejection이 이렇게 튀어나가는 거지. 쫓아내는 게 ejection이야. Ejection. 이 ject가 이게 넣는 거거든. 알겠어요? 뭔가 바깥에서 안으로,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거야. 근데 e가 뭐냐면 ex야. 외부야, 외부. 그래서 ejection 하게 되면 바깥으로 튀어나가는 거지. 안으로 들어간 건 뭐겠노? Injection이야, injection. Inject. Eject가 이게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야단과 책망과 그 다음에 쫓겨남. 그냥 뭐 번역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쫓겨남이라고 해석할게요. 쫓겨남을 이게 동사죠. 이게 동사죠. 경험을 한다. 경험한다. 어이씨. 자, 다시 경험한다. 이렇게 되겠죠. 됐니? 이게 과자는 음식이 아닌데 패스트푸드 meal은 음식 취급을 하는 것이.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food가 아, 식사구나. 그러니까 이런 거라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뭐 이렇게 커피를 가져오거나 아니면 과자 이렇게 들고 오는 게 괜찮은데 <laughs> 식판을 들고, <laughs> 그죠? 식판을 들고 교실에 들어오는 것으로 <laughs> 이제 취급을 받을 수도 있겠다. 이런 말이 되겠네요. 자, 이제 이런 일이 있고 나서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others in the class. 이제 그 수업에 있는 다른 애들이죠. 그 다른 애들은 그 뭐 이렇게 과자 들고 들어온 애들이 아니고 그 광경을 지켜본 다른 애들은 now 이제 안다는 거죠. 안다는 거. Where the line 자 is drawn. 여기 where는 자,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이제 목적어로 사용된 명사절이겠네요. 명사절이고 뒤에 명사절 뭐뭐를 안다고 where는 의문사가 되겠네요. 이 where는 의문사가 되겠네요. 그럼 뭐 의주동의 형태를 가지고 있겠죠. 그렇죠? 그럼 주어가 the line이고 is drawn이 동사가 되겠네요. 어디에 보자. 그려지다죠. 어디에 그 선이 그려져 있는 것을 알게 되고 and can이니까 여기서는 이제 이게 1번 동사면 Know가 1번 동사면 can adjust를 통째로 2번 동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 다른 애들은 선이 어딘지를 알게 되고 아, 식판은 안 되겠구나. 이걸 알게 되고 그 다음에 can adjust. 자, 순응하다, 적응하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는 순응할 수 있다. 이 conform와 같은 뜻을 쓰였죠, 여기. 예, 적응할 수 있다. 그들의 패턴들을 순응시킬 수 있다. Behavior. 자, 여기 accordingly는 자, accordingly는 뭐뭐와 맞게, 맞도록, 맞게 또는 뭐뭐와 일치시켜 뭐 이런 의미로 쓰여요. 알겠니? 그럼 여기서 이렇게 끊기겠죠? 여기 부사니까 행동의 패턴을 그들의 행동의 패턴을 맞게 can adjust 순응시킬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 이거 참 좋은 내용이 아닌데요. 아, 뒤에 나와 있네. 그래서 뭐가 있어요? 시범 케이스라는 게 있잖아요. 학교에 가면 시범 케이스라는 게 있죠. 요즘은 이제 그런 일이 없는데요. 고등학교나 이렇게 첫날 있잖아요. 첫날. 첫날에 보통 선생님들이 그 미친 뭐 그런 행위들을 좀 많이 하잖아요. 시범 케이스. 예, 선생님 때는 진짜 심했어요. 그런 게. 정말 심했습니다. 자, 일단 4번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그 이야기는 또 우리 조금 이따 하도록 합시다.